여보 들어가.
아, 영재, 아, 영재 아니야.
네. 할아버지 저 왔어요.
아, 아이고, 많이 컸다.
많이 컸어요.
어.
아유, 말고 말고.
할아버지 저 뭐지?
걔도 빤히 쳐다봐.
그러면,
계속 보자.
할아버지야?
어, 음,
할머니 본다 아무래도.
많이 무거워졌어요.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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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낯가려?
만지지 말래요.
<laughs> 만지지 말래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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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자주 안 봐서 그래.
괜찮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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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.
알아봐.
어, 조금 조금.
아, 꽃 좀 날아봐. 꽃 좀 날아봐. 꽃 좀 떼줘.
뛰고 싶어 지금.
아유, 아유, 아유,
아유.
아이고.
아이고.
아유, 아유,
아유, 뭐야.
아이고 지금.
아유, 아유, 아유.
아 할아버지 힘드시네.
아이고.
되게 좋아해 그거를.